기독교강요 매일 묵상 14장 우주와 만물의 창조에 있어서까지 성경은 명확한 표지들로서 참되신 하나님을 거짓 신들과 구별짓는다. 창조에 대한 인간의 자유로운 사색은 잘못된 것이다. 우리로서 중요한 일은 하나님을 좀 더 친밀하게 알아서 항상 의심 속에서 이리저리 흔들리는 일이 없도록 하는 일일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창조의 역사를 명확히 드러내셔서 교회로 하여금 그것에 근거하여 믿음을 갖게 하여 모세가 세상의 창조자요 조성자로 제시한 바로 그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찾지 않도록 하시기를 기뻐하신 것이다. 어느 부끄러움 없는 사람이 한 경건한 노인에게 조롱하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무엇을 하셨느냐고 물었다고 한다. 이때 그 노인은 하나님은 호기심 많은 자들을 위해 지옥을 만들고 계셨다고 아주 적절하게 대답하였다고 한다. 많은 이들이 경망스러움에 빠져 해를 끼치는 사악한 사색에 탐닉하게 되는데 엄중하면서도 무게 있는 이 노인의 책망 어린 교훈을 귀담아 들어서 그런 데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제한하시고자 하신 그 경계 내에 기꺼이 머물러 있어야 할 것이다. 말하자면 우리의 생각이 자유로이 방황하다가 곁길로 빠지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위해 정해놓으신 그 경계를 지켜야 할 것이다. 엿새 동안의 창조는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준다. 우리는 창조의 순서 자체에서부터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아버지다우신 사랑을 부지런히 묵상해야 옳을 것이다. 하나님은 모든 좋은 것들을 먼저 우주에 마련하신 후에 곧 해와 별들이 운행하도록 하셨고 땅과 물과 공중의 온갖 생물들로 가득 채우셨고 풍성한 실과들을 나게 하셔서 식물로 삼기에 충족하게 하신 후에 아담을 창조하신 것이다. 인간의 본성을 충실하게 다루기 전에 먼저 천사들에 관한 것을 잠시 다루는 것이 적절할 것이다. 하나님을 그의 지으신 것들을 통해서 알기를 바란다고 할 때 천사들처럼 훌륭하고 고귀한 예를 그냥 지나쳐버릴 수는 없는 것이다. 천사들의 주요 임무. 성경은 우리의 믿음을 강건케 해주는 데 가장 효과적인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데 강조점을 두고 있다. 곧 천사들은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에게 나누어주고 처리하는 자들이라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그들이 우리의 안전을 위하여 밤새 지키며 우리를 보호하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고 우리에게 해가 없도록 지킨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주는 것이다.
그러나 과연 개개의 천사들이 신자 하나하나마다 배정되어 그들 개개인을 수호천사처럼 지키는지의 여부에 대해서는 그렇다고 말하고 싶지 않다. 나로서 확실한 사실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살피는 일이 한 천사만의 임무가 아니라 모든 천사들이 함께 우리의 안전을 위하여 보살피고 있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사용하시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위로하사 우리 마음을 일으켜 선한 소망을 갖게 하고 마음의 안전에 대한 확증을 갖는 데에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도록 하시기 위함인 것이다. 주께서 우리의 분량에 맞추어서 그의 은혜로운 임재하심을 깨닫게 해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때때로 공포가 가득하게 되어 절망 가운데 빠지고 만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살피시겠다고 약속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안전을 돌보도록 임무를 부여해 놓으신 무수한 천사들이 있으므로 그들의 보호와 보살핌의 울타리 안에 있는 한 그 어떤 위험이 닥친다 할지라도 이미 모든 해악이 틈타지 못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하시는 것이다. 마귀에 대한 성경의 경고. 성경이 마귀들에 관하여 가르치는 모든 사실들은 우리를 각성케 하여 그들의 술수와 교묘한 책략을 미리 경계하도록 하고 또한 그 지극히 강력한 원수들을 무찌를 만큼 강력하고도 힘있는 무기들로 든든히 무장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마귀의 규모. 더 나아가서 성경은 우리를 각성케 하고 싸움을 더욱 힘있게 싸우도록 권고하기 위하여 우리를 대적하여 싸움을 벌이고 있는 원수가 하나나 둘이 아니라 큰 군대임을 말씀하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싸워야 할 상대의 숫자가 무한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며 그리하여 그 숫자를 멸시하고서 싸움에 임하기를 게을리하거나 혹은 가끔씩 휴전 상태에 들어갈 때도 있다는 식으로 생각하여 나태함에 빠지는 일이 결코 없어야 할 것이다. 마귀는 타락한 천사다. 그러나 마귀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존재이므로 우리는 그의 본성에 속하는 그의 악독함은 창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의 부패에서 비롯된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 그에게 있는 정죄받을 것들이 무엇이든 그것은 모두 그의 반역과 타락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말이다. 마귀에 대해서 이 이상 더 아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으며 또 달리 무슨 목적이 있겠는가. 그러므로 공연히 쓸데없는 문제에 붙잡히지 말고 마귀들의 본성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간략하게 내용을 정리하는 것으로 만족하도록 하자. 곧 그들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천사들로 창조되었으나 스스로 타락하여 자기를 부패시켰고 그리하여 다른 이들의 멸망을 위하여 쓰임받는 도구들이 되었다는 것이다. 하나님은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셨고 또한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그대로 두지 않으신 것이다.
사탄은 하나님의 권능 아래 있는 것이 분명하고 하나님의 권위 아래 통치를 받고 있어서 그에게 복종하지 않을 수 없다. 하나님께서 더러운 영들을 그의 뜻대로 이리저리 돌리시고 그들의 활동을 완전히 장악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신자들을 대적하고 기습하며 평안을 깨뜨리고 싸움에 몰아넣고 그리하여 때때로 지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고 때로는 상처를 입히기도 하여 그들을 훈련시키지만 결코 신자들을 정복하지 못하고 무너뜨리지 못한다. 그러나 악인들은 얼마든지 정복하고 끌어가서 그들의 정신과 육체를 장악하고 마치 노예처럼 온갖 부끄러운 행위를 하게 만든다. 독자들이 과연 자신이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의 성품을 순전히 깨달은 것임을 알기 위해서는 첫째, 하나님께서 그의 피조물들 가운데서 드러내 보이시는 그 훌륭한 권능의 역사들을 감사하지도 않고 생각 없이 그냥 잊고 지나쳐서는 안 되며, 둘째, 그 역사들을 자기 자신에게 적용시켜서 마음의 감동이 생겨나게 하기를 배워야 하는 것이다. 후자는 믿음과 좀 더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데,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우리의 유익과 구원을 위하여 정해 놓으셨음을 깨닫는 것이요, 동시에 우리 자신에게서는 물론 그가 우리에게 베푸신 큰 자비하신 일들에게서 그의 권능과 은혜를 느끼고 그리하여 스스로 각성하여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에게 간구하고 그를 찬송하며 사랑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좋은 것들의 충만함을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기대하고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것을 그가 결코 부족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임을 완전하게 신뢰하며 그리하여 다른 어느 누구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의 소망을 두어야 할 것이다. 우리는 무엇을 바라든 하나님께 간구하여야 하며 또한 우리의 몫으로 주어지는 유익한 것들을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축복으로 인식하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크신 자비하심과 선하심에 이끌려서 온 마음으로 그를 사랑하고 섬기기를 힘써야 할 것이다. 15장 사람의 창조된 본성, 영혼의 기능, 하나님의 형상, 자유의지, 원시의. 사람은 흠이 없는 상태로 창조되었으므로 사람의 부패에 대한 책임을 창조주께 돌릴 수 없다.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 곧 사람의 본성적인 악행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서 결국 사람의 본성을 지으신 하나님을 탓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나는 사람 안에 두신 본래 하나님의 형상은 사람의 본성을 모든 생물들보다 뛰어나게 만드는 그 탁월함 전체까지 확대된다는 원리를 밝힌다.
그러므로 올바른 이해를 충만히 소유했고 그의 감성을 이성의 경계 내에서 유지했고 그 모든 감각들을 올바른 질서대로 통제하고 있었고 자신의 탁월함을 진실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특별한 은사에서 비롯된 것으로 여기고 있었을 첫 아담의 순전함이야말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표현하는 것이다. 그런데 아담이 그 원상태에서 타락하였을 때 이 반역으로 인해 하나님께로부터 소외되었고 그 형상은 너무나 부패하여 남아있는 것도 모두 끔찍한 기형이 되어버린 것이다. 타락한 이후 그 형상이 더럽혀졌고 거의 제거되다시피 하여 혼란스럽고 불구가 되었고 오염된 것밖에는 남은 것이 없게 되어버린 것이다. 타락 전 순전한 상태의 사람은 원하기만 하면 자유의지로서 영생에 도달할 능력이 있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은밀하신 예정을 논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일어날 수 있는 일과 일어날 수 없는 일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본성의 첫 상태가 어떠했느냐를 다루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아담은 원하면 얼마든지 설 수 있었는데 전적으로 그의 의지로 타락한 것이다. 선과 악을 선택하는 일은 전적으로 그의 자유였다. 그의 정신과 의지가 최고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고 또한 모든 기관들이 복종할 수 있도록 올바로 정비되었음에도 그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파괴시키고 자신의 이런 축복들을 부패시켜버린 것이다. 여기서는 한 가지만 마음에 새기면 좋겠다. 곧 처음 창조 때의 사람의 상태는 그 이후 후손 전체와 너무나 다르다는 것이다. 첫사람 아담의 후손들은 그에게서 부패한 상태를 이어받았고 그로부터 유전적인 오염을 물려받은 것이다. 아담은 너무도 많은 것을 받았는데도 자발적으로 자기 자신을 죽음에 몰아넣었으니 그로서는 변명의 여지가 없는 것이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을 만나는 일. 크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 앞에 있을 때나 홀로 있을 때, 성전에 있을 때나 집에 있을 때 나의 삶이 온전히 기도에 잠기게 하시고 은혜와 간구하는 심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기도마다 속죄의 피에서 피어나는 향기로 가득하게 하소서. 내가 이 낮은 기도의 땅에서 저 끝없는 찬양의 나라로 건너갈 때까지 나를 도우시고 지키소서. 나의 간절한 필요와 주님의 약속의 초대와 성령으로 부름받아 주님의 임재에 들어가서 거룩한 두려움으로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위엄과 위대하심과 영광에 놀라고 주님의 사랑으로 위로를 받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을 뿐 아니라 가난하기까지 하여 주께 갚아드릴 만한 것이 전혀 없으나 믿음의 두 팔로 예수를 주께 모시고 가서 나의 죄악을 갚으실 예수의 의로우심에 호소합니다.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의의 저울을 무겁게 하셔서 주님의 공의를 충족하실 터이니 내가 기뻐합니다. 큰 죄에서 큰 은혜가 나오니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무리 작은 죄라도 무한하신 하나님을 거스른 죄이므로 무한한 형벌을 받아 마땅하지만 나를 위한 자비가 있으니 곧 죄악이 극심한 곳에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주님의 자비가 더 크고 깊기 때문입니다. 내게 복을 내리셔서 예수의 구원의 공로를 더욱 드러내시고 주님의 선한 것을 내 앞으로 지나가게 하시며 통회하는 나의 마음의 평안을 말씀하여 주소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최고의 통치자가 되셔서 모든 생각과 말과 행실을 다스리시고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며 세상을 이기고 사랑으로 일하도록 나를 주께 붙들어 매소서. 언제나 십자가에 매달리는 믿음을 허락하셔서 한시도 쉬지 마시고 내게 힘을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